어디 갔어?
여기네. 다시 한번 신청했습니다. 예, 자, 어차피 호선, 호선이니까 육백 명 넘었네요. 예, 감사드립니다. 예. 음, 아하, 이거 참. 이거 또 반대편 병을 뒀네요. 자, 이렇게 면포 넣고. 오늘 두 프로님한테 그냥 번갈아 가면서 그냥, 그냥 케이오 펀치를 막 맞네요. <laughs> 자, 여기서 이렇게 두고, 음. 자, 이렇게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자, 이것도 좀 이, 이색지를 주시는데, 아, 저는 여기서 한번 상에 안 나가고 한번 이렇게 더 보겠습니다. 이렇게 두는 것이 나을 것 같은데요. 뭔가 한에서 준비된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변칙적으로 두시는데, 자, 한번 이렇게 더 보고요. 또 음, 이런 장이 좀 독특하네요. 이렇게 두는 게요. 반대편 병도 들고 이렇게 상도 나오고 차도 들어쓰고, 어, 계속 공격을 하시네. 이렇게 가야겠네요. 막았다면 이제 이렇게 상으로 일단 막고요. 예, 뭐 그 정도로 둬야겠네요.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, 없을 것 같아요. 예. 음, 어쩔 수 없네. 이렇게 두는데. 아직은 제가 유튜브 개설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뭐 그런 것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슈퍼챗인가 그런, 그런 것도요. 예. 좀 시간이 지나면 이제 그게 되겠죠. 예, 좀만 기다려 보세요. 아, 한에서 준비된 수가 많이 있군요. 이런 수가 나오, 나오다니. 음, 역시 타이슨 권법다운 수를 두시네요. 어, 그나저나 이렇게 몇 판 안 두는데 벌써 <laughs> 시간이 열한 시가 다 돼가고요. 어, 저는 한 두 시간 정도 예상했었는데, 뭐 저도 뭐 승패를 떠나서 최대한 재미있고 좀 진솔하게 한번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궁을 저렇게 뜨나요? 으흠, 저렇게 왜 틀었을까? 일단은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저도 일단 뭐 형태 안 가리고 한번 공격을 해, 해볼게요. 그 다음 또 이, 이 자리 뜨니까 지금 같은 졸병대 교환이라도 제가 좀 나쁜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이 포도 떠 있고 이쪽 졸도 고립이 돼서 묶여 있어서 확실히 아, 연구를 많이 하셨네요. 아하. 아, 저렇게요. 맞뜨면은 아, 이수가 있네요. 상에 떠서 차마를 거네요. 아, 또 그거 들 뻔했네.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요번에는 한번 요렇게 해보겠어. 그러면 아, 자, 무심코 그냥 뜰 뻔했어. 이렇게요. 포달라 그러면 상이 딱 떠가지고 차도 걸고 마도 걸고. 자, 이제 십팔 급 장기를 들 뻔했네요. 네. 타이슨 권법이 아주 날카로워서요. 이제 매사 조심을 해야 돼요. 장기는 K펀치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잘 두다가도 그, 그런 거 한 대 얻어맞으면 그냥 넉다운 되죠. 자, 지금 이제 한에서 어떻게 막을까요? 지금 포장 친수가 좋죠. 그런 다음 다시 포를 이 자리에 넘겨놓으면 또 차도 걸고 포도 걸고. 아까 저기 한에서 궁을 곧장 내릴 줄 알았더니 이렇게 좌측으로 튼 것이 조금 의외였습니다. 일단 이렇게 마가 후퇴한 것이 좀 기분은 좋습니다. 일단 출발은 좋은데, 아, 이 장기 좀 한번 더 연구할 가치가 있는 장기네요. 아주 변칙적인 장기예요. 장기 길이를 벗어나서 많이 두는 장기인데요. 이때 한에서 좀 막기가 조금 지금 어려워 보이지 않습니까? 당장 포장 치면은 그렇죠? 뭐 하나가 죽을 것 같아요. 느낌이. 채팅 매니저는 뭐 지금 다들 뭐 매너 좋으시니까, 예, 앞으로 이제 할 때 매니저를 이렇게 선정해서 그 방에 채팅 매니저를 한번 제가 모시겠습니다. 예. 자, 오늘은 뭐 다들 그냥 매너 좋게 하시니까 일단 장을 한번 불러보고요. 예. 일단 한번 이렇게 쉬어서, 예. 마포대로 하겠습니다. 차가 이 자리로 오면은 졸로 포 때리고 마 잡으면 다시 귀포 놓고, 그럼 차길도 열리고 좋죠. 좋죠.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제 느낌으로는요. 어, 이렇게 차 나왔어도 예측 못한 수입니다. 이게 좀 괜찮은 수 같이 같아 안 보이세요? 제가 볼 때는 좋아 보이는데, 요 상을 가볍게 죽이고 이렇게 두는 거예요. 그럼 차가 뭐 이걸 잡을 것 같지는 않고요. 차가 이 자리에 오겠죠. 그렇죠? 그러면 일단 졸로 때리고 맞으면 깊어 놓고, 이게 역시 일단은 제가 마포대 교환이라도 선수 같습니다. 일단은 자, 일단 때리고 예. 자, 다시 귀포 놓고 또 찾기를 열리고 아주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괜찮아요. 일단 또 선수가 되니까. 자, 아자아자 이제 역시 이제 제가 기세를 좀 잡았습니다. 한번 잘해보자고요. 아, 첫 번째 걸 좀 많이 할 텐데. 아, 오늘 <laughs> 컨디션도 그렇고 여러 가지 좀 안 좋네. 안 풀리네 잘. 김혜정한테 그냥 핵펀치를 맞아가지고 정신이 얼떨떨하네 지금. 아유. 자, 그럼 일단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차가 나가서 이 자리에 가서 한번 살을 잡자고. 아니, 그거는 싫어요. 일단 올리고. 누가 그러네요. 장기는 지고 조회수는 탑을 찍고. <laughs> 아유, 아유, 웃겨요. 아, 그렇게라도 시청자 수를 뭐 탑을 찍으면 뭐 기록 남기면 좋죠. 아, 뭐 한두 번 져봅니까 뭐. 아이, 그냥 가볍게 하는 거죠 뭐. 또 이것도 뭐 친선 내국인데요. 앞으로 저도 이제 모바일 장기를 이제 익숙해져서 이제 핵펀치를 한번 길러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가서 한번 선수로 달라고 합니다. 어떻게 응수할지요. 아, 컨셉 잘 잡았다고요? 예, 대상을 바란다고. 예, 감사합니다. 그렇죠. 저도 약간 나름대로 차별화시켜서 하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. 예, 일단 한번 때려볼게요. 차가 이 자리에 올 수 있는데, 그러면 차가 또 올라서면 되는 거고. 음, 음, 그렇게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일단 상이 나가지 말고 이렇게. 왜냐면 차가 이 자리에 오면은 또 차가 올라설 수밖에 없죠. 그러면 포를 때릴 것 같아요. 그러면 저희 공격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일단 차포도 안 당하려고 이렇게 하고요. 그렇죠. 차가 이 자리에 오면 이제 상이 나오면 그만이고, 만약 옆으로 빠진다. 그러면 이렇게 조를 쓸어서 차도 못 들게 하고 또 이쪽 병도 한번 걸어보고, 그렇게 가는 것이 제 입장에서는 뭐 방법이 되지 않을까. 음, 이렇게 되면 차가 이 자리에 오겠다는 거네요. 이 자리에. 아, 그래도 한번 나가봐야죠. 뭐 어쩔 수가 없네요. 차가 이 자리에 오면요, 일단 상으로 요거 때려요. 그렇지. 그럼, 그러면 될 것 같은 수가. 하여튼 조금, 예, 위기는 넘긴 것 같아요, 저도. 아, 역시 그냥 한산수 빈틈을 노리지 않네요, 지금. 여기서 이렇게 나가고. 이건 당연히 올려야 되겠죠, 이렇게. 그 다음 차가 면에 오면은 올라서서 지키면 그만이고, 그렇죠? 이 차가 어떻게 들어가서 장을 부르면 진짜 좋겠는데, 그럴 틈을 안 주네요. 아, 역시 잘 두십니다. 아, 그래도 제가 좀 점수를 좀 많이 했네, 그래도. 아, 약간은 좀 많이 부족했었는데.
예, 안녕하세요. 어우, 저기 안토니오 바라님도 오셨네요. 예, 반갑습니다. 예. 자, 차가 면으로 안 오네요. 아, 그게 뭐 포대분이 안, 안 되니까 그런 것 같은데, 일단은 이 자리 가야겠네. 그죠? 이건 당연히 필수네요. 이 자리. 차가 이 자리 오니까. 일단 조심조심. 아이고, 아이고, 겁난다. 아이고, 겁나. 예, 안녕하세요. 예. 안토니오 바라님. 예. 어떻게 한국말도 하시네요? <laughs> 예. 반갑습니다. 예. 제가 오늘 진짜 첫방송 하느라고 좀 지금 고생하고 있네, 제가. 아, 칠백 명, 아, 돌파했다고요? 아우, 감사드립니다. 아, 개인적인 참 영광이네요. 네. 칠백이 명, 예, 감사해요. 자, 이걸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. 예, 한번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일단 올리고 또 여차하면 이렇게 해서 한번 상을 달라고 해보겠습니다. 하여튼 제가 지금 좋은 자리를 찾아 있기 때문에, 음, 자, 여기서 어떻게 될까? 조를 옆으로 쓸면 상이 나오겠네. 자, 그러면 일단 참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천천히. 뭐 급할 게 없으니까요. 이렇게. 이제 상 나오겠죠. 안 나오면 지금 하니까 이렇게 조를요. 아니면 나중에 이제 이렇게 수도 올릴 수도 있고, 차가 이렇게 빠지는 수도 있고, 뭐 여러모로 좀 초에서 양차가, 아, 행로가 좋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. 아, 타이슨 사모님 좀 제가 좀 봐주세요 좀. 아, 이거 두 번 다 이기시려면 어떡해요. 아니, 지금 이 상태에서 제, 제가 둘 때 이렇게 들어가면 어떨까 싶은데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, 차가 쭉 빠진다. 발이 좀 늦나요? 예, 한번 이렇게, 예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단 병을 달라고요. 차가 빠지면 이 한 궁이 이렇게 이쪽으로 틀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서 서서히 압박을 한번 해가는 것이 어떨까 싶은데, 일단 올려서 맞고요. 자, 다, 다 잡네, 그죠? 양사 잡고 포, 포까지 누리네요. 장군, 장군. 자, 일단 한번 지켜볼게요. 이렇게요. 자, 이렇게 가면은 어떻게 되냐, 이게 이렇게 하나, 자, 이렇게 한번 더 보고요. 아, 공격할 틈을 안 주시네. 그냥 계속 그냥 빈틈을 비집고 들어오시는.
아이, 잘 막으셨네. <laughs> 어떻게 다 풀려버렸네. 음, 쏙 들어가시네요, 저렇게. 아하. 한번 이렇게 한번 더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궁수비하고 이제 어느 정도 형태를 갖춘 다음에 이제 차가, 한 차가 이제 이쪽으로 초차 하나가 이제 반대편으로 빠지겠다는 거죠. 예, 한번 이렇게 둬봤습니다. 확실히 뛰는 기물이 없으니까 좀 발이 너무 느리네요. 천천히 돼야겠네요. 또 이 초를 또 올려서 발이 너무 느린데 그래도 일단은 워낙 수비를 잘 하셔가지고 예. 예. 자, 이렇게 한번 더 보고요. 대구 형세 서로 그냥 조마조마하네요. 이제 박진감 넘치네요. 지금 아슬아슬 그냥 누가 먼저 하느냐. 예. 상이 왜 들어왔을까요? 이렇게 차대하려고 그러나요? 그런 것 같아요. 그죠? 그럼 뭐 차가 피하려고 이, 정, 이 정도로 한번 후퇴하고 차가 한번 빠져서 이렇게 이쪽을 한번 노려보는 거 어떨까 싶어요. 이쪽은 워낙 철옹성이라서 일단 한번 이렇게 눌러보겠습니다. 뭐 이 수는 뭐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한번 차가 쭉 빠져보겠습니다. 이렇게. 그럼 수가 날 것 같은데, 그죠? 이 포, 차로 포 때린 수도 한번 고려해야 되고, 그래도 뭐, 그래도 빠져야 돼요. 아, 저렇게 두려고 했구나. 이렇게 합조를 시키고, 뭐 천천히 가죠. 뭐, 뭐 급할 게 없으니까. 포장치가 또 이렇게 병으로 당기네. 아, 또 그 수가 있군요. 예, 확실히 잘 막으시네요, 수비를. 보니까 될 듯 하면서도 <laughs> 안 되네요. 예. 또 이건 또 뭔가요, 또? 음. 아, 좋은 형태를 절대 안, 안 갖추게 하겠다? 일단 장을 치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? 장 치고. 그렇죠? 일단 선수 그러면 병으로 당기겠죠. 그런 다음에 이거 잡으면 어떨까 싶어요? 그렇죠. 아, 이, 아, 수가 되는구나. 아, 네, 또 잘못 떴네. 아, 이게 수가 잘못 떴어요. 또 이게, 이게, 이게. 아, 또 착각을 했네. 아, 큰일 났네. 거기서 져버리겠네. 장기. 이렇게, 이렇게 해야겠네. 아, 거기서 수가 있었네. 아, 수 읽기 실수했네. 아, 큰 실수했네. 차를 못 잡았네. 좋은 길 다 놓쳤네. 그렇죠. 아, 이렇게 피해야겠네. 아까 수가 날 듯 해 보였었는데 뭐를 잘못 뒀는지 잘 모르겠네요. 아, 장기가 점수가 차이는데. 그러면 이, 이거 주워버리면 제가 안 되잖아요, 그죠?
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, 이거뿐이 없네. 아까 여기서 수가 뭐 날 것 같았었는데 뭐를 자꾸 상으로 때렸을 때 잘못 둔 것 같아요. 어떻게 해볼 수가 없네요, 이, 이, 이 형태는. 아, 그럼 여기서 제가 매너 좋게 그냥, 예, 기권하겠습니다. 잘 뒀습니다. 예, 예, 여기서, 예. 이건 뭐 어차피, 어차피 뭐 점수로 지나 뭐 그거로 지나 마찬가지 때문에 잘 뒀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예, 예. 자, 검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어, 처음이 아니라 아까 저기 끝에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. 그 부분 핵심 같아요. 예, 이 부분인데요. 잠깐만. 이렇게, 이렇게 하고, 예, 이렇게 하고, 예, 여, 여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, 이렇게 때렸을 때, 때렸을 때, 아, 아까 포장을 쳤구나. 그냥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싶어요. 그냥 알기 쉽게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싶은데, 그럼 상이 또 나온다? 뭐 그러면 다시 뭐, 뭐 중에 중포를 가던가, 아니면 이런 자리에 이렇게 가던가, 이렇게 했으면 어떨까 싶어요. 그렇죠. 이렇게 했으면 훨씬 나은 것 같은데, 이 차로 이쪽 상을 잡는 게 좋았는데, 아까 뭐로 잡았죠? 그냥? 아, 포장치고 그냥 졸로 잡았군요. 이수가 제가 실수를 했네요. 아주 큰 실수를. 하여튼 잘 뒀습니다. 아, 오늘 저기 첫 방송 신고식 그냥, 그냥 <laughs> 호되게 당했네요. 회장님한테도 지고 타이슨 건포문한테도 지고. <laughs> 하여튼 제가 저기 모바일 장기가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어색하고 이게 안 둬봐서 그런데요. 앞으로 많이 둬가지고요. 좀 감각 좀 많이 익히고, 어, 모바일 장기, 카카오 장기 좀 익숙해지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도요, 어, 이 첫 방송을 시청하기 위해서 많이 오셨는데 무엇보다 감사드리고요. 아까 칠백 명이요? 예, 칠백 명 이상 오셔가지고, 어, 기록을 세워주셔서 정말, 예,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럼 이상으로 해서, 어, 오늘, 어, 실시간 방송 첫 방송 마치고요. 예, 제가 다음에 또 한번, 어, 친선 대골 소개하면서 좋은 대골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잘 들어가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 예.